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금요 저녁 기도회로 하나님 주의 전전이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아버지 앞에 예배 제단, 기도의 아름다운 제단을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말씀의 은혜, 기도 응답의 아름다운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간구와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선한 역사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와 허물을 주 앞에 내어놓습니다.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습니다. 이 시간도 저희의 마음의 갈피 속에 숨겨져 있는 모든 죄와 허물은 예수 보혈로 깨끗이 씻게 하시고 성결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장과 기관이 활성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성도들의 교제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아버지 목장과 기관을 통해서 활성화되게 하시고 개인의 신앙도 회복되고 아버지 하나님 힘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주 앞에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나라가 많이 연약해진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저 북한 공산당은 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북한 동포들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평화로 이 나라가 통일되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 꿈을 이루는 귀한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 만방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소원을 갖고 주 앞에 나온 심령 심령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어린 양 정결한 이름 우리 함께 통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9장 19절부터 22절까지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9절부터 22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전전에 올라와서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치료자 예수님. 치료자 예수님.
치료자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대상이십니다. 그러며 또한 예수님은 우리의 치료자이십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에 많은 부분을 무엇을 위해서 이제 할당하셨습니까? 치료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많은 시간을 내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치료하시는 예수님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우리의 어떤 부분을 치료하십니까? 먼저 첫 번째로 한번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육신을 치료하십니다.
치료하십니다.
누가복음 5장 17절에 보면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 각 촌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나온 바리새인과 교섭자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수많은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가기 위해서 제자들과 함께 가고 있는데 혈루증으로 12년 동안이나 고통당하는 여인을 노중에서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많은 부분이 치유 사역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하는 사역을 이제 중요한 교회 사역으로 알고 감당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주님의 치료를 믿고 말씀을 듣고 간구할 때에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내가 치료받겠지 하는 믿음으로 옷자락을 잡을 때에 치료받았듯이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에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연약한 부분이 치료되는 역사가 나타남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영혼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영혼을 치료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을 치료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의 영혼을 치료해 주셔요. 마태복음 9장 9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세리였던 마태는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세리를 하던 동료들과 작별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친구들을 자기 집으로 다 초청하고 예수님을 모시고 식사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10절부터 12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님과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자리에 바리새인들도 와 있었나 봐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앉아 계신 것을 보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제자들과 바리새인과 하는 얘기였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은 죄와 죄의 저주로 병든 영혼을 치료하시는 영혼의 치료자이심을, 영혼을 치료하는 의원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 있지만 죄악된 세상 속에 오염되고 전염되는 것이 아니라 죄악된 세상을 정화시키는 소금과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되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방법입니다.
믿음의 방법입니다.
본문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혈루증 여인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못 고칠 질병이 없으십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의 치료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방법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면은 가버나움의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 장로 몇을 보내어 그 종 구원하기를 청하였습니다. 그때 유대 장로들이 예수님께 와서 말합니다. 이 일을 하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나이다. 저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백부장의 집으로 가는데 그 백부장의 친구를 예수님께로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통해서 자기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내 집에 들어오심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내 아래에도 군병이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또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렇게 말씀하셨.
그 얘기를 들었던 사람들에게 집으로 돌아가라. 가서 보니까 그 말씀하실 때에 그 종이 온전히 고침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치료하십니까? 예수님은 주님 앞에 찾아온 사람들의 믿음으로 치료합니다. 능력으로 치료하기도 하시지만 믿음으로 치료합니다. 예수님의 믿음으로 능력으로 치료하기도 하시지만 주 앞에 찾아온 사람들의 믿음으로 치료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까? 믿음이 약해졌습니까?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치료하지 못할 질병이 없으신 주님이시니 우리 주님 앞에 혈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는 심령으로 백부장이 주님께 말씀만 하십시오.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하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간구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백부장과 혈루증 앓던 여인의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은 치료하시는 주님이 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도 알지 못하는 병도 우리의 영혼의 질병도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전능하신 우리 주님, 치료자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주님, 이 시간 저희에게 찾아오셔서 저희의 연약한 부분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뼈마디와 신경과 혈관과 근육과 장기 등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소원하며 간구하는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건강한 몸으로 건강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또 영으로도 강건하여 아버지 하나님 믿음생활 열심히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 충성스러운 일꾼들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충성하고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일으켜 세우는 아버지 하나님 도구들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할지어다. 존귀하신 우리 주님의 능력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죄 교통역사하심이 영원토록 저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